네, 이게 이 환자가 통사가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되지만 통사를 한 번도 못 접해서 좀 두려워하거나 주저하거나 그러시면 학장님이 주로 하시는 멘트 편하게 이 환자를 통사를 접할 설명하시는 게 있으신지.
아, 주사에 대한 공포요?
네, 주사에 대한 공포나 아니면 통사에 대한 치료에 대한 거부감.
거부감. 거부감. 일단은 주사에 대한 공포는 하나도 안 아프다고 하죠. 네, 하나도 안 아프다. 목 같은 데 맞으면 본능적으로 무섭잖아요. 설사 환자가 실수를 해서 문제가 생겨도 절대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. 그러니까 보통 환자분들은 딱 말도 못하죠. 딱 긴장하고 있죠. 그럴 필요 없다. 그냥 마음대로 말도 하고, 그래서 진짜 막 목 맞으면서 말씀을 하세요. 그리고 심지어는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도 괜찮다라고 좀 안심을 시키. 이 통사는 우리는 포도당이나 생리식염수를 쓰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오수물이 같아. 생리식염수니까. 그리고 약이 아니기 때문에 주입할 때 하나도 안 아파.